우리나라의 대표 음식하면 떠오르는 것이 무엇이 있으신가요? 비빔밥, 불고기, 갈비 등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외국인들이 가장 선호하는 한식, K푸드가 한국의 치킨이라는 거 모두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코로나 방역 지침 약화로 해외 관광의 길이 열리면서 세계인들에게 다시금 주목받고 있는 우리나라의 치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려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도 모두 아시다시피 현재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문화 열풍은 세계를 휩쓸고 있습니다. 영화, 드라마, 케이팝 등 동아시아의 작은 국가라는 이미지가 무색할 만큼 세계적으로 어마어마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한국의 문화, 즉 한류를 접한 외국인들이 가장 빈번하게 보게 되는 우리나라의 음식이 바로 치킨입니다. 그 증거로 외국인들이 뽑은 가장 좋아하는 한식과 가장 자주 먹는 한식에 모두 치킨이 일 위를 차지했는데요. 농림축산식품부와 한식진흥원에 따르면 지난해 팔에서 구월 뉴욕과 파리, 베이징 등 주요 도시 주민 팔천오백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한 결과 외국인들이 가장 선호하는 한식 메뉴는 한국식 치킨이 일 위로 십육 점 일 퍼센트를 차지했고, 한식을 먹어본 적이 있는 응답자를 대상으로 자주 먹는 메뉴를 물어보자 이 또한 한국식 치킨이라는 답이 삼십 퍼센트로 가장 많았다고 하는데요. 사실 이러한 우리나라의 치킨은 외국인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사람들도 가장 선호하는 배달 음식 중 하나입니다. 바삭하게 튀겨낸 후라이드는 그 어느 나라에 가도 맛볼 수 없는 식감이며, 특히 양념치킨에 사용되는 고추장 양념은 한국의 전통 장인 고추장과 함께 고춧가루, 마늘, 설탕 등이 들어가 한국 고유의 맛을 내고 있으며, 우리나라에서만 치킨과 함께 나오는 치킨무는 느끼할 수 있는 치킨의 맛을 상큼하게 잡아주는 그야말로 완벽한 밸런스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한국의 치킨은 본고장인 미국에서뿐만 아니라 여러 서양 국가들에게도 통했는데요. 호주의 현지 매체에서는 케이에프씨, 즉 미국의 전통 치킨인 켄터키 프라이드 치킨의 준말을 코리아 프라이드 치킨이라고 바꿔 말할 정도로 치킨 붐이 일어나고 있고, 프랑스와 독일 등에서도 한글 간판이 적힌 한국식 치킨집이 성황인 상황입니다. 이러한 한국 치킨의 위력은 비단 유럽에만 국한되지 않았는데요. 닭 요리의 본고장 중 하나라고 알려져 있는 일본마저도 한국의 치킨을 접한 뒤에 이제 일본식 닭튀김은 못 먹겠다는 의견까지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일본의 경우 자국의 전통 닭튀김 요리인 가라아게, 남반 등이 이미 확고하게 자리를 잡고 있어 한국의 치킨 사업이 뛰어들 틈이 없다는 이야기가 많았었는데요. 그런 이야기가 무색할 만큼 현재 일본에서 한국 치킨의 인기는 가히 선풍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일본에서의 이러한 인기의 원인에 대해 코트라 도쿄 무역관은 코로나십구로 인한 배달 시장 활성화와 함께 한국 드라마와 영화, 케이팝을 통한 한류에 대한 관심 증가를 주요 요인으로 꼽았는데요. 모두 아시다시피 한국의 배달 문화는 다른 나라에서는 상상하지도 못할 만큼 대단하다고 합니다. 그 어느 나라에서도 공원 같은 장소로 배달을 시킨다든지 새벽에 배달 주문을 한다는 것은 상상도 못할 일이라고 하며 무엇보다 신속하고 정확한 배달을 직접 겪어본 외국인 관광객들은 혹시 여기가 천국이냐고 물을 정도로 못 믿게 하는 모습을 보여주곤 하였는데요. 일본 또한 다른 외국 국가들과 비슷하게 배달 산업이 크게 발달해 있지 않은 상황에서 코로나 사태 등으로 사람들이 밖에 나가 외식을 하는 것을 꺼려하고 있을 때 눈에 띈 것이 바로 한국식 배달 사업을 등에 업은 한국의 치킨이었는데요. 이렇게 한국의 치킨을 맛본 일본인들은 너나 할 거 없이 치킨의 맛을 극찬하며 이제 일본의 치킨 가라아게는 못 먹을 것 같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치킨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치킨하면 빠질 수 없는 치킨무의 존재도 일본인들에게는 충격으로 다가왔는데요. 새콤달콤한 무가 너무 맛있다며 이제는 치킨무 없이는 닭요리를 못 먹는 지경까지 이르렀다는 글도 있었습니다. 실제로 우리나라의 치킨은 일본의 가라아게에 비해 훨씬 덜 느끼하고 일본 특유의 짠맛이 덜하며 바삭하고 육즙이 많아 높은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미국의 유명 유튜버가 각각 한국식과 일본식으로 치킨을 만들어 먹어본 뒤 한국 치킨이 압도적으로 더 맛있다는 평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렇다 보니 일본에서는 우동집, 카레집, 심지어 미슐랭 스타를 받은 레스토랑에서까지 한국식 치킨을 만들어 파는 상황에 도달했으며 곧 일본에 방문하게 될 한국인 관광객들을 유치하기 위해 최근 일본에서 실시한 설문조사에서도 일본의 치킨이 제일 실망스럽고 맛없는 음식이라는 결과가 나올 만큼 한국의 치킨은 동서양을 막론하고 한국을 대표하는 자랑스러운 음식으로 자리를 잡고 있는 실정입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저녁으로 맛있고 바삭한 치킨은 어떠신가요? 그럼 저는 또 다른 소식을 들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